네, 다음은 경비업자 및 경비업무 도급인 등의 의무입니다. 네, 일. 일반 경비업자의 의무입니다. 일반 경비업자의 의무는 핵심 키워드 두 문자로 남성, 선비, 권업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단어를 엮어가지고 또 어떻게 어, 어떤 스토리를 내시거나 생각을 하셔서 좀 더 직관적으로 와닿을 수 있게 이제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남성, 선비, 권업입니다. 네, 교재 보시면서 내용 보시겠습니다. 일. 권한 남용 금지 의무. 권한 남용 금지 의무에서 남용의 남자가 이 남성의 남자입니다. 경비업자는 경비 대상 시설의 소유자 또는 관리자의 관리권의 범위 안에서 경비 업무를 수행하여야 하며 다른 사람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하거나 그의 활-, 정당한 활동에 간섭하여서는 아니 된다. 네, 이 번 성실 의무입니다. 성실 의무의 성자를 따서 남성의 성자입니다. 경비업자는 경비 업무를 성실하게 수행하여야 하고 도급을 의뢰받은 경비 업무가 위법 또는 부당한 것일 때에는 이를 거부하여야 한다. 삼. 권익보호 의무입니다. 권익보호할 때 권자가 이제 권업할 때 권자입니다. 경비업자는 불공정한 계약으로 경비원의 권익을 침해하거나 경비업의 건전한 육성과 발전을 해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사. 비밀 준수 의무입니다. 비밀 준수할 때 비자가 선비할 때 비자입니다. 경비업자의 임직원이거나 임직원이었던 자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제공하여 이용하도록 하는 등 부당한 목적을 위하여 사용하여서는 아니 된다. 네, 다음 오. 업무 영역 준수 의무. 업무 영역할 때 업자가 권업할 때 업자입니다. 네. 경비업자는 허가받은 경비 업무 외의 업무에 경비원을 종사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 네, 다음 육. 경비지도사 선임 의무. 그래서 선임할 때 선자가 선비할 때 선자입니다. 네, 일. 경비업자는 집단민원 현장에 경비원을 배치하는 때에는 경비지도사를 선임하고 그 장소에 배치하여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경비원을 지도감독하게 하여야 한다. 네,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바를 보시겠습니다. 다음 이 번 집단민원 현장에 선임 배치된 경비지도사의 직무. 경비업자는 집단민원 현장에 선임 배치된 경비지도사로 하여금 다음의 직무를 수행하도록 하여야 한다. 일. 경비원 등의 의무 위반 행위 예방 및 제지입니다. 이. 경비원의 복장 착용 등에 대한 지도 감독이고요. 삼. 경비원의 장비 휴대 및 사용에 대한 지도 감독이고요. 사. 집단 민원 현장에 비치된 경비원 명부의 관리입니다.
네, 이런 부분들도 어, 문제에 자주 기출이 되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도 꼼꼼하게 잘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이. 기계경비업체의 의무입니다. 일. 대응체제 구축 의무. 일. 대응체제. 기계경비 업무를 수행하는 경비업자는 경비 대상 시설에 관한 경보를 수신한 때에는 신속하게 그 사실을 확인하는 등 필요한 대응 조치를 취하여야 하며 이를 위한 대응체제를 갖추어야 한다. 이. 기계경비업자의 대응체제. 기계경비 업무를 수행하는 경비업자는 관제시설 등에서 경보를 수신한 때에는 경보를 수신한 때부터 늦어도 이십오 분 이내에는 도착시킬 수 있는 대응체제를 갖추어야 한다. 네, 경보를 수신한 때부터 늦어도 이십오 분이에요. 이십오 분 이내에 체크하고 가시고요. 다음 이. 오경보의 방지 등. 일. 오경보의 방지를 위한 설명 등. 기계경비업자는 경비계약을 체결하는 때에는 오경보를 막기 위하여 계약 상대방에게 기기 사용 요령 및 기계경비 운영체계 등에 관하여 설명하여야 하며 각종 기기가 오작동되지 아니하도록 관리하여야 한다. 이. 기계경비업자가 계약 상대방에게 하여야 하는 설명은 다음의 사항을 기재한 서면 또는 전자문서를 교부하는 방법에 의한다. 네, 전자문서는 계약 상대방이 원하는 경우에 한하는 거예요. 그때만. 네, 기역. 당해 기계경비 업무와 관련된 관제시설 및 출장소의 명칭 소재지. 니은 기계경비업자가 경비 대상 시설에서 발생한 경보를 수신한 경우에 취하는 조치. 디귿 기계경비 업무용 기기의 설치 장소 및 종류와 그 밖의 기계장치의 개요. 리을 오경보의 발생 원인과 송신기기의 유지관리 방법입니다. 다음 삼. 기계경비업자는 제일 항 각호의 사항을 기재한 서면 등과 함께 손해배상의 범위와 손해배상액에 관한 사항을 기재한 서면 등을 계약 상대방에게 교부하여야 한다. 다음 기계경비업자의 관리 서류입니다. 일. 기계경비업자는 대응조치 등 업무의 원활한 운영과 개선을 위하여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관련 서류를 작성, 비치하여야 한다. 이. 기계경비업자는 출장소별로 다음의 사항을 기재한 서류를 갖추어 두어야 한다. 기역, 경비 대상 시설의 명칭 소재지 및 경비계약 기간. 니은 기계경비지도사의 명단, 배치일자, 배치 장소와 출동 차량의 대수. 디귿, 경보의 수신 및 현장 도착 일시와 조치의 결과. 리을, 오경보인 경우 오경보가 발생한 경비 대상 시설 및 그 오경보에 대한 조치의 결과. 그리고 이런 것들은 기계경비업자가 출장소별로 갖추어 두어야 하는 거예요. 다음 보시겠습니다. 삼. 제일 항 제삼 호 그러니까 경비의 수신 및 현장 도착 일시와 조치의 결과, 어, 그리고 및 제사 호 오경보인 경우 오경보가 발생한 경비 대상 시설 및 그 오경보에 대한 조치의 결과의 규정에 의한 사항을 기재한 서류는 당해 경보를 수신한 날부터 일 년간 이를 보관하여야 합니다. 일 년간의 체크를 해두시고요. 다음 보시겠습니다. 삼. 특수경비업자의 의무입니다. 네. 일. 경비대행업자 신고 의무. 특수경비 업무를 수행하는 경비업자는 특수경비 업무의 개시신고를 하는 때에는 국가중요시설에 대한 특수경비 업무의 수행이 중단되는 경우 시설주의 동의를 얻어 다른 특수경비업자 중에서 경비 업무를 대행할 자, 그러니까 경비대행업자라고 하죠. 경비대행업자를 지정하여 허가관청에 신고하여야 합니다. 경비대행업자의 지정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또한 같습니다. 이. 대행업자 통보 의무 및 경비 업무 인수 의무. 특수경비업자는 국가중요시설에 대한 특수경비 업무를 중단하게 된 경우에는 미리 이를 경비대행업자에게 통보하여야 하며, 경비대행업자는 통보받은 즉시 그 경비 업무를 인수하여야 합니다. 이 경우 제칠 항의 규정, 즉 신고 의무는 경비대행업자에 대하여도 이를 준용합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삼. 겸업금지 의무. 특수경비업자는 이 법에 의한 경비업과 경비장비의 제조, 설비, 판매업, 네트워크를 활용한 정보산업, 시설물 유지관리업 및 경비원 교육업 등 대통령령이 정하는 경비 관련업 외의 영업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입니다. 이. 특수경비업자가 할 수 있는 영업, 경비장비의 제조, 설비, 판매업, 네트워크를 활용한 정보산업, 시설물 유지관리업 및 경비원 교육업 등 대통령령이 정하는 경비 관련 업이란 다음의 영업을 말한다. 기역 별표 일의 이에 따른 영업, 니은 제일 호, 그러니까 별표 일의 이에 따른 영업에 따른 영업에 부수되는 것으로서 경찰청장이 지정 고시하는 영업입니다. 다음 이. 영업의 범위에 관하여는 이 법 또는 이 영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통계법에 따라 통계청장이 고시하는 한국표준산업분류표에 따른다. 네, 삼. 별표 일의 이에 따른 영업, 특수경비업자가 할 수 있는 영업입니다. 네, 이 부분 어, 교재에 제가 별표 일의 이를 수록해 놨는데요. 이 부분 딱 보자마자 그냥 탁 막히시죠? 아, 이렇게 깝깝한 마음이 조금 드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어, 여러분들께서 자주 보시면서 그냥 머리에 딱 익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딱 눈에 박아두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제가 조금 제가 공부할 때 좀 포인트를 두었던 부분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분야에서는 금속 가공제품 제조업에서 해당 영업에는 일반 철물 제조업, 어, 괄호 안에 자물쇠 제조 등 경비 관련 제조업에 한정한다. 전 여기서 자물쇠에다가 밑줄을 그어놨고요. 그 다음에 금고 제조업에서 금고에 밑줄을 그었습니다. 다음 그 밖에 기계 및 장비 제조업 분야에서 해당 영업에서는 분사기 및 소화기 제조업입니다. 분사기, 소화기. 그 다음에 전기장비 제조업에서는 어, 해당 영업은 전기경보 및 신호장치 제조업, 예, 전기경보, 신호장치. 다음 전자부품, 컴퓨터, 영상, 음향 및 통신장비 제조업에서는 전자카드 제조업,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영상 및 음향기기 제조업입니다. 전자카드, 통신, 방송, 영상, 음향. 다음 전문직별 공사업에서는 소방시설 공사업, 배관 및 냉난방 공사업, 괄호 안에 소방시설 공사 등 방재 관련 공사에 한정한다. 이런 부분에 조금 체크를 많이 해두셔야 돼요. 네, 약간 예외적인 거잖아요. 네, 소방시설 공사 등 방재 관련 공사에 한정. 다음 도매 및 상품 중개업, 통신장비 및 부품 도매업, 통신업에서는 전기통신업, 부동산업에서는 부동산 관리업, 그 다음에 컴퓨터 프로그래밍, 시스템 통합 및 관리업에서는 컴퓨터 프로그래밍 서비스업, 컴퓨터 시스템 통합 자문, 구축 및 관리업, 그 다음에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은 건축 설계 및 관련 서비스업, 여기도 괄호 안에 소방시설 설계 등 방재 관련 건축 설계에 한정한다 라고 돼 있죠. 이 부분 체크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건물 및 토목 엔지니어링 서비스업, 이 부분도 괄호 안에 소방공사, 감리 등 방재 관련 서비스업에 한정한다 라고 돼 있습니다. 네, 다음 사업시설 관리 및 조경 서비스업이에요. 사업시설 유지관리 서비스업, 건물 산업설비 청소 및 방재 서비스업. 다음 사업지원 서비스업에서는 인력공급 및 고용알선업, 경비 경호 및 탐정업, 인력공급, 고용알선업, 경비 경호 및 탐정업. 교육서비스업에서는 직원훈련기관, 그 밖의 기술 및 직원훈련학원, 이것도 경비 관련 교육에 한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훈련기관, 기술 및 직업훈련학원. 수리업에서는 일반 기계 수리업, 전기전자통신 및 정밀기기 수리업, 그 다음에 창고 및 운송 관련 서비스업에서는 주차장 운영업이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회독수를 늘려가시면서 이렇게 보기 싫어도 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보면서 눈에 익히시면 됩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사. 경비 업무 도급인의 의무입니다. 일. 도급 제한 의무. 누구든지 경비업 허가를 받지 아니한 자에게 경비 업무를 도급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 직접 고용 금지 의무. 일. 원칙이에요. 누구든지 집단민원 현장에 경비 인력을 이십 명 이상 배치하려고 할 때에는 그 경비 인력을 직접 고용하여서는 아니 되고 경비업자에게 경비 업무를 도급하여야 한다. 근데 예외가 있어요. 이 예외, 다만 시설주 등이 집단민원 현장 발생 삼 개월 전까지 직접 고용하여 경비 업무를 수행하는 피고용인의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원칙과 예외로 나누어져 있는 부분들도 이제 문제가 기출될 때 이제 자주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꼼꼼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다음 삼. 채용관여 및 영향력 행사 금지 의무. 네, 일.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 채용 금지. 경비 업무를 도급하는 자는 그 경비 업무를 수급한 경비업자의 경비원 채용 시 무자격자나 부적격자 등을 채용하도록 관여하거나 영향력을 행사해서는 아니 된다. 이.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 등의 범위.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의 구체적인 범위 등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게 바로 밑에 나와 있습니다. 사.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의 구체적인 범위. 다음에 경비 업무를 도급하려는 자는 다음에 해당하는 사람을 그 경비 업무를 수급한 경비업자의 경비원으로 채용하도록 관여하거나 영향력을 행사해서는 아니 된다. 경비업법 시행령 제칠 조의 삼에 나와 있습니다. 일. 시설경비 업무, 신변보호 업무. 괄호 안에는 집단민원 현장의 시설경비 업무 또는 신변보호 업무는 제외한다고 돼 있어요. 네, 집단민원 현장의 시설경비 업무 또는 신변보호 업무를 제외한 시설경비 업무와 신변보호 업무, 그리고 호송경비 업무 또는 기계경비 업무에서는 기역 법 제십 조 제일 항, 그러니까 여기가 경비지도사 및 경비원의 결격사유 부분인데요. 그 결격사유에 따라 경비지도사 또는 일반 경비원이 될 수 없는 사람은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의 범위에 해당하고요. 니은 아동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오십육 조 제일 항 제십사 호에 따라 경비 업무에 종사할 수 없는 사람 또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의 범위에 해당하게 됩니다. 네, 아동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은 어, 제가 각주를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교재 밑부분에 이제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특수경비 업무에서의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의 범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수경비 업무 기역 법 십 조 제이 항 특수경비원의 결격 사유에 따라 특수경비원이 될 수 없는 사람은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의 범위에 해당하고요. 니은 아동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오십육 조 제일 항 제십사 호에 따라 경비 업무에 종사할 수 없는 사람도 특수경비 업무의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의 범위에 해당하게 됩니다. 네, 아청법이라고 하죠. 아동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오십육 조 제일 항 제십사 호는 어, 이렇게 한번 읽어보셔서 이해하시고 참고하실 필요는 꼭 있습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집단민원 현장의 시설경비 업무 또는 신변보호 업무. 이 경우가 일 번에서 그 괄호 안에 집단민원 현장의 시설경비 업무 또는 신변보호 업무는 제외한다 부분인데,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의 범위를 이제 삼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겠습니다. 기역, 법 제십 조 제일 항 경비지도사 및 경비원의 결격 사유에 따라 경비지도사 또는 일반 경비원이 될 수 없는 사람. 니은, 법 제십팔 조 제육 항 집단민원 현장 배치금지 경비원. 네, 집단민원 현장에 배치 금지되는 경비원에 따라 집단민원 현장에 일반 경비원으로 배치할 수 없는 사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디귿은 아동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오십육 조 제일 항 제십사 호에 따라 경비 업무에 종사할 수 없는 사람은 집단민원 현장의 시설경비 업무 또는 신변보호 업무에서 무자격자 및 부적격자의 구체적인 범위에 해당하게 됩니다. 네, 이로써 경비업의 허가 부분의 내용을 모두 마쳤는데요. 네, 제가 앞서 어, 말씀드렸다시피 경비업의 허가 등의 부분은 최근 육 개년간 스물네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매해 한 네 문제씩은 출제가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뭐 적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꽤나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차분히 공부하시고 또 꼼꼼히 공부하시고 핵심 두 문자 키워드 암기하셔서 이해하셔서 이제 꼼꼼히 공부하셔서 여러분들께서 문제가 나오면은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맞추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네.